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된다면 되는 사람들이 반드시 지키는 원칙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아, 일단 시작하면 무조건 되게 만드는 사람들이 어느 조직이나 이제 몇 명씩은 있게 마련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인정받고 일하면서도 즐겁죠. 성취감이 있으니까. 아, 이제 똑같은 시간을 고생하면서 어차피 일하는데 이왕이면 그, 그들처럼 더 성취율을 높이는 그런 방법이 무엇인지 오늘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한 번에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어, 왜 멀티플레이어란 말이 한동안 유행한 적이 있어요. 멀티플레이어가 되는 법, 책도 이제 막 나왔죠. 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요, 이 멀티플레이어라는 말에 글쎄 별로 이제 신뢰가 안 가는 것 같아요. 어떻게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다 똑같이 잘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 방법이 과연 있을까? 뭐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잘하는 사람, 멘탈 강한 사람들의 공통점은요, 기본적으로 산만하지 않죠. 집중할 줄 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겠어요? 지금 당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이거, 어, 급하고 중요한 게 어떤 건지를, 어, 이제 구분할 줄 알고요. 그 일을 완료하는데 완전 시간을 몰빵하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아, 아침에 출근하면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사람들은 음, 한 번에 한 가지 집중할 수 있는 캐릭터예요. 출근하면서 오늘 해야 될 일, 제일 급한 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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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세 가지는 오늘 꼭 해야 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출근 시간이 아홉 시인데 두 시간 걸리는 보고서를 이제 가장 이제 중요하게 먼저 해야 돼요. 그러면 이거부터 끝내고 다른 거 한다 라고 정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홉 시부터 시-, 출근 시간이지만 한 여덟 시 사십 분부터, 내가 마음이 급하니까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와서 시작하는 거예요. 커피만 한 잔 갖다 놓고 이제 데드라인 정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뭐 열 시 반까지 끝낸다, 이렇게 시간을 보면서 이제 하면 대단히 이제 몰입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막 그 굉장히 몰입해서 뭔가 일을 하면 다른 사람이 뭐 커피 마시러 가자고 하겠어요. 뭐 쓸데없는 농담을 시키겠어요. 그게 중요해요. showing도 방해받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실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 부서 저 부서에서 해달라는 것도 많고, 뭐 이거 하다가 아 그거요 이러면서 뭐 그거 찾아보고 그 일에 또 어 그걸 챙겨가지고 이제 얘기해주고 또 여기 와서 이제 그 일에 다시 몰입하기까지는 뭐 예열 시간이 걸리죠. 그러니까 모든 일에는 우리가 이제 그 예열 과정이 필요한 거잖아요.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 예열 작업 시간을 최대한으로 줄이는 거, 그게 이제 바로 한 번에 한 가지씩만 하는 거예요. 어, 그 분위기를 좀 바꿔서 이제 내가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이제 내가 열 시 반까지 하기로 했으니까 그거를 이제 다 했어요. 몰입해갖고 다 했어요. 그러고 나면 이제 또 다른 거에 금방 몰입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 좀 쉬어야 되니까 뭔가 이제 분위기를 좀 바꿔서 환기를 시킬 필요가 있잖아요. 그럼 장소도 가능하면 바꾸고, 예를 들어서 이제 요즘에는 일반 사무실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카페처럼 공유 오피스 같은 거 많이 해놔요. 그래서 그렇게 내 자리에 앉아 있다가 그 다음 어떤 이제 뭐 보고서나 아니면 뭐 검토해야 될 자료는 뭐 내가 노트북 들고 그 이제 커피 한 잔 들고 환기 좀 분, 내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의미에서 다른 어떤 그 공유 오피스에 가서 이렇게 뭐 하거나 몰입할 효율이 더 올라가죠. 이제 이런 어떤 방법들을 좀 어, 적절하게 쓰는 거, 자신의 어떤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꼭 직장인들이 아니고 이제 프리랜서 요즘에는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굉장히 이제 몰입해서 일을 좀 잘해주, 잘해보고 싶다. 성취율을 좀 높이고 싶다. 일단 내가 한다고 했으니까 해내고 싶다라고 하면 아침에 이제 집에서 일하다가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 점심 먹고 카페에서 이제 몇 시까지 이거 끝낸다 일하고, 뭐, 어, 또 이제 자기 사무실이 있으면 그럼 저녁 때는 또 사무실에 가서 일을 한다든가, 이렇게 장소를 바꿔가면서 하는 거 대단히 좋은 방법입니다. 실제로 이제 제가 쓰고 있는 방법인데요. 저는 그렇게 뭔가 한 가지 몰입해서 끝내고 장소 옮기고 또 장소 옮기고 이게 효과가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어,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된다면 되는 사람들이 반드시 지키는 원칙 두 번째 뭔가 하면요, 제대로 쉬는 거예요. 어, 이제 그 요즘 제가 참 많이 느껴요. 제대로 쉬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그러니까 쉬지를 못하니까 이제 계속 피곤한데, 어, 제대로 쉬고 일하는 거에 비해서 쉬지 않고 막 마음이 급하니까 계속 일하는 게 더 많은 일을 하나? 완성도가 높나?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따지고 보면. 어, 이제 할 게 많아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할 게 많아서 마음이 불안하니까 어쨌든 이걸 일을 놓지 못하고 뭐 쉬지도 못하는 이런 어떤 경험들 여러분들 다 하고 계시죠. 그게 병이에요, <laughs> 병. 일을 양손에 딱, 딱 쥐고 불안해서 이제 쉬지도 못하고. 근데 몸이 도저히 못 견디니까 그냥 이제 거의 그냥 이렇게 다 그냥 할 수 없이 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정신없이 잔다든가 뭐 이러면. 그러면 아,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이제 막 밀렸네. 내가 너무 피곤해서 막 이렇게 쉬는 바람에. 그러면서 마음이 더 급해지는데, 참 신기한 건요, 그렇게 쉬었다가 하면 훨씬 더 빨리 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그렇게 쉬지 않고 계속 하나, 아니면 적절히 쉬고 몰입해서 하나, 결과는 오히려 몰입해서 하는 경우가 더 좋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쉬는 것도 이제 규칙적으로 쉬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무리 마음이 급하고 욕심이 나도 계획적이고 전략적으로 이제 쉬는 어떤 그런 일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이제 계획을 짜셔야 돼요. 음, 착각하지 말아야 될 거, 우리, 그러니까 착각하지 말아야 될 건요, 몸이 쉬는 것만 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음이 쉬는 것도 더 중요해요. 그 몸이 쉬는 건 많이 자거나 좀 늦잠 자거나 그러면 되잖아요. 어, 그런데 마음이 쉬는 건 어때요?
일과 관계에서 완전히 단절해야지만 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 그리고 나서 그 시간에 뭘 해야 돼요? 나 좋아하는 거 하는 거예요. 내가 원래 좋아하는 거. 나 음악 듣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면 음악 듣고, 나, 어, 굉장히 그 어떤 이제 명상하는 거, 명상, 요즘 명상도 굉장히 유행이더라고요. 명상하는 걸로 스트레스 지수를 낮추는 거. 이게 내가 마음을 쉴 수 있는 방법이다. 그럼 그렇게 하시는 거고, 저처럼 이제 크리스찬 여러분들은 자, 기도하시는 거고, 어떻게 이제 자기 상황에 개인적인 어떤 캐릭터에 맞춰서 내가 마음을 쉬는 방법을 몸 쉬는 거와 동시에 세트로 묶어서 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는요, 필요한 일과 불필요한 일을 구분하는 거예요. 정말 한다 하면 하고 된다 하면 되는 사람들의 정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어, 지난번에 강의를 갔는데 끝나고 나서 어떤 분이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직장 상사가 있고, 어, 그 직장 그 이제 상사랑 비슷한 연배의 선배가 그 팀원으로 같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 팀원 일을 너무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둘 사이에 낀 거죠. 그러니까 팀장 입장에서는 이제 그 이 지금 질문한 그 직원한테, 어, 저, 저 사람이 너무 일을 못해서 나랑 나이도 똑같은데 너무 일을 못해서 내가 너무 힘들다. 저 사람은 한 사람의 몫을 제대로 못하는 것 같다 라고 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뭐라고 하고, 또 이, 어, 팀원은 팀원대로 왜 나만 인정 안 해주는 거야. 본인이 일을 잘못한다는 건 생각도 안 하고 이제 굉장히 그 나이도 많은데 나이 대접도 안 해준다. 이거 갖고 투덜댄대요. 이게 중간에서 너무 힘든데 저는 어떻게 중재를 해야 되나요? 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대답을 해드렸냐면, 중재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중재하지 마세요. 그건 중재, 어, 중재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를 빨리 깨닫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러분들, 내가 지금 회사에서 이런 상황에서 여기에 끼어서 내가 어떤 에너지를 쏟아서 이 부분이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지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인지 소용없는 문제인지를 정확히 구분하는 게 대단히 어, 직장생활을 잘할 수 있는 어떤 조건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내가 팀장이랑 동일하게 나이 많은 그 선배가 굉장히 일을 잘 못해서 팀장과 같이 결, 갈등을 겪는 걸 나한테 하소연한다고 해서 내가 그 사람을 일을 잘하게 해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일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그 둘의 관계를 내가 좋게 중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결국에 그 둘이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그래서 거기 그거는 아, 내가 이게 에너지를 여기다가 어 이제 쏟을 일이 아니구나. 이거는 필요한 일, 불필요한 일을 적절하게 구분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근데 시간과 체력이 너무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필요한 일에 집중하고 불필요한 일을 거절하는 거. 그게 이제, 어, 이제 나의 어떤 이제 그 직장생활을 잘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내가 에너지와 노력을 들여서 그 인풋을 들여서 아웃풋이 제대로 나올 수 있는 거를 골라서 몰입하는 거에 신경을 쓰십시오.
어, 내가 걱정하거나 참견한다고 좋아질 일 아니라고 판단했을 때는요, 신경을 끊는 게 중요해요. 신경 끊을 줄 아는 거는 수도에서 이렇게 물 질질 나오는 거 이렇게, 이렇게 딱 틀면은 이게 잠그면 물이 딱 멈추잖아요. 이것처럼 똑같은 똑같은 어떤 원리예요. 그래서 신경 잠그고 내가 인볼브해서 효율이 나는 쪽에 에너지를 집중한다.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요, 지름길을 찾는 거예요. 우리 한정된 에너지 자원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내가 원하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방법, 지름길을 찾으려는 노력이 아주 중요해요. 무조건 열심히만 하는 게 능사는 아니에요. 뭐 똑같이 뭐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열심히 하는데 누구는 성공하고 누구는 성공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지름길을 찾는 거는 그 일을 잘하는 사람을 한테 가서 이제 도움을 청하거나 물어보는 거죠. 벤치마킹 하는 거예요. 내가 베이커리 카페가 꿈이에요? 그러면 무조건 내가 원하는 인테리어, 내가 좋아하는 빵으로 베이커리 카페를 하면 성공할까요? 그렇지 않, 않잖아요. 성공한 베이커리 사, 카페 사장이 성공한 요인을 내가 배워야지만 나도 성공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마찬가지예요. 내가 시장 조사를 하든 뭐 어떻게 하든 간에 그 사람의 어, 핵심 요인을 배우는 게 바로 이제 지름길을 찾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잘한 사람들 이제 그렇게 어, 배우는 거, 또 하나는 뭔가 하면 도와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지름길이에요. 조립식 라디오를 만드는 아들한테 아버지가 너의 최선을 다해봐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아들이 막 나중에 징징대면서 왔어요. 최선을 다했는데도 이게 아무리 내가 밤새도록 조립을 했는데도 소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아빠. 이렇게 된 거예요. 넌 최선을 다하지 않았어. 아빠가 얘기했어요, 아들한테. 왜? 아빠한테 도와달라고 얘기하지 않았잖아. 도움을 청하는 것도 최선의 일환입니다. 그래서 혼자서 어려움을 극복한 사람들은 없죠. 성공한 사람들은요, 공통적으로 주변에 적극적으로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어, 이끌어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라고 적극적인 도움을 요청하면서 문제 해결 방법을 찾습니다. 그래서 어, 풀리지 않는 어떤 고민이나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방향이 있다면 그걸 잘하는 회사 안에서라도 그걸 잘했던 선배한테 가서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거, 여러분들의 지름길을 찾는 굉장히 그야말로 지름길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된다면 되는 사람들이 반드시 지키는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여덟, 여러분들께서 이 원칙을 새겨두셨다가 여러분들이 직장생활이나 어, 사회생활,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실 때 어, 반드시 활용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